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너의 육체라는 게임이고요. 해외 인디 게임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숲속인 것 같은데 일단은 처음 시작은 숲속이고, 꽤 제 차인데 망가졌나 보네요. 그리고 주인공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도 모르고요. 일단 갈 곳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일단 차가 졌다 박았네. 어? 여기를 어떻게 들어온 거야? 자, 간달프 그림이 그려져 있고, 악마 그림도 그려져 있고, 노트에 No escape, 탈출하지 말라는 건가? 노트가 적혀 있고요. 이쪽이 지하로 내려가야 되는가 보구나. 열쇠를 찾아야겠네. 이건가? No eyes? 눈이 없다는데? 어, 열쇠다. 으아! 깜짝이야, 씨. 아, 놀래라. <clears throat> It is here이 거기 있다는 뜻이었구나. 아까 걔였구나. 계단 쭉쭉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계단이 좀 많네. 하염없이 내려가. 오케이, 계단 끝. 계단 끝이고, 노트. 절대 뒤돌아보지 말아라. 뒤돌지 마라. 문이 잠겨있네요. 문이 잠겨있어. <clears throat> 아, 여기서 빨리 탈출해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건 또? 무슨 소리야? Sacrifice, 희생. 희생. 뭘 희생하라는 거지? 문이 좁네? 어, 쟤 뭐하니? 어? 어? 아, 얘, 아, 사람 뜯어먹고 있는 거였나?
사람 뜯어먹고 있던 것 같은데. 어, 깜짝. 어, 어, 어. 아, 제발. 아니에요, 아니에요. 벽에서 소리 나는 건가? 벽에서 소리 나나 본데? 어, 깜짝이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저 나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오! 어, 탈출했다. 나왔다, 나왔다. 아, 집이 없어져 있어요, 집이. 집은 없어져 있고, 차도 고쳐져 있는데? 근데 여기 아까랑 좀 다르지 않나? 차에서 불이 안 나죠? 집에 탈출 성공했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응? 아, 이런 식으로 끝나는구나. 약간 탈출한 건지 아닌지 모르게. 자, 오늘 너의 육체라는 공포게임, 해외 인디 게임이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